247. 제자에게 필요한 것. 마가복음 9장에서 10장. 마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보여줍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 성장하는 과정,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실수와 실패와 약점들까지 정직하게 기록합니다. 미화하거나 두둔하지 않음으로써 독자인 우리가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몰랐고 예수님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했으며 정체성, 사명, 사역에 대한 이해도 부족했습니다. 제자 자체가 능력이나 특권이 아닙니다. 제자에겐 깊은 기도와 영적 집중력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죄로 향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잘라내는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권력, 영광, 가족, 소속, 우선순위를 전복하는 하나님 나라로 질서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문제 몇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문제의 근원 자체를 다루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최선을 깨닫고 이를 따르는 회복된 인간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자리와 영광을 요청한 제자들과 달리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보기를 원했습니다. 보게 된 이후에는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제자들에게는 보상과 영광과 특권이 아니라 참으로 볼 수 있는 눈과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는 어떤 제자입니까? 능력, 지위, 보상, 합격, 성공, 영광을 바랍니까? 깊은 기도와 회개와 영적 집중력과 안목과 용기로 주님을 따릅니까? 이 질문들을 생각하면서 마가복음 9장에서 10장까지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